감사합니다. 해피지니입니다. 모두들 이번 한 주도 무탈하게 잘 보내셨나요? 다음 주에는 중요한 날이 있죠? 바로 선거일인데요. 이미 사전투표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선거일 당일날 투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155번째 듣는 감사일기는 우리 모두의 행복권을 위한 투표도 독려할 겸 또 우리의 행복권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더 행복해지기 위해 긍정확언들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함께 확언하시면서 우리의 권리인 투표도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확언 바로 시작합니다. 나는 행복해지기 위해 존재합니다. 나는 나의 행복할 권리를 나 자신에게 당당히 선언합니다. 내가 나에게 주어진 권리를 선언하고 행사하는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나는 행복해져도 됩니다. 나는 존중받아도 됩니다. 나는 사랑받아도 됩니다. 나는 배려받아도 됩니다. 나는 건강해도 됩니다. 나는 나의 행복 추구권을 존중합니다. 그 누군가의 허락 없이도 나는 행복해져도 괜찮습니다. 그 어떤 조건 없이도 나는 행복해져도 됩니다. 나라는 이유 하나면 행복해질 자격은 충분합니다. 나는 그저 나이기에, 그저 존재하기에 행복해질 수 있고 행복해져도 괜찮습니다. 나는 나의 삶에 당당히 행복을 허락합니다. 나는 나의 행복할 권리가 중요하듯 다른 이들의 행복권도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압니다. 나의 마음이 소중한 것처럼 나는 다른 사람의 마음도 소중하게 여깁니다. 나의 권리가 존중받아야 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권리도 존중합니다. 나는 나와 다르다고 틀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나는 나뿐 아니라 다른 이들의 방식도 행복도 존중해줍니다. 함께 존중하며 함께 배려할 때 우리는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삶에, 우리의 삶에 행복을 허락하고 행복을 꽃피웁니다. 나는 오늘도 행복합니다.
존재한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행복해질 자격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사실인데도 성장 과정 속에서 우리는 행복해질 특별한 자격이 있다는 착각을 갖게 되곤 하죠. 하지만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떠나 성인 모두에게 투표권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행복도 특별한 자격이 충족되어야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편안한 마음과 행복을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자, 그럼 이제는 우리 마음에 감사의 에너지를 더해볼 시간입니다. 듣는 감사일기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상담소에 와서 정토의 법문도 읽고 저녁도 챙겨 먹고 감사일기도 쓸 수 있어 감사합니다. 하루를 명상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마음을 정돈하고 공부하는 자세가 되어 감사합니다. 나간 김에 따스한 햇살 받으며 걸으니 기분이 상쾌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족의 안전한 귀가 감사합니다. 모든 게 술술술 감사합니다. 속상한 마음이 있기도 했지만 하루 잘 보내서 감사합니다. 하지 못한 일에 집착하는 마음 대신 하지 않을 것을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방식에 조금씩 더 익숙해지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게 응원하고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고맙습니다. 밤 벚꽃을 보며 걸어서 감사합니다. 잠을 보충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사전투표 잘해서 감사합니다. 공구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매출이 많이 올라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감사일기를 나눠주신 다이룸 행복학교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하게도 이번 주에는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죠? 사회적 거리두기로 많이들 답답하시죠? 저도 예외는 아닌데요. 하지만 조금만 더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을 하면 그 이후에는 좀 더 마음 편히 안전하게 우리의 일상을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 모두들 조금만 더 힘내주시길 바라고요. 돌아오는 수요일은 선거일입니다. 소중한 우리의 권리, 투표 잘 하시길 바라고요. 그날 밤 10시 힐링 라이브도 진행됩니다. 밤 10시에 온라인에서 또 함께 치유하고 행복한 시간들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듣는 감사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